3편입니다.
3분입니다. 이제 딴딴딴
딴딴딴. 어? 이거 안 받아야지.
주주동.
주주 트럭.
와!
들어갔는데 왜 안 돼?
기다려요. 지금 2라운드는 눈덩어리 마을.
빰빰빰빰 빰빰빰빰. 아니, 눈따랑이가 아니라 눈 덮인 마을. 덮밥 먹고 싶다.
맞아.
냥냥. 지금의 시각은 현재 밤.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지금 시간이 8시.
우리는 너무 힘센 덱이라서 우리 이길 수 있는 사람 아무나 없습니다.
나는 이길 수 있는.
이길 수 있는 사람 블레. 응.
내가 이쪽 시원할게.
어디 자간이야 이거.
팀이. 야, 가운데 많아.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응. 가운데 누나도 막아줘 조금.
아, 나 지금 에너지 아직 한참 남았어. 잠깐만, 나 콜라 좀. 콜라 달아. 콜라 좀.
안돼. 벌써 부신다. 막아. 드디어 됐다. 오, 부셔질 줄 알았다. 안돼, 가운 밑에도 막아야 돼. 망했네.
테마 공유할 검. 이름이 키모기.
응, 아니야. 응, 그럼 자기도 죽어. 아, 올때 최종 복스!
해당 목소리 뭐야?
최종 복스라고. 최종.
수신의 불.
다시 막아.
내가 빛의 화살.
와, 이거 좋은데?
야, 그래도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아니, 월등히 자간이 있어. 이거 망했다. 월등히 자간 얼마나 좋은데.
죽어. 근데 내가 생각보다 얼티밋이 많아가지고 이길 가능성도 있어.
응, 우리가 더 이길지도 몰라. 근데 뭐, 쟤는 월등히 한 개밖에 없어.
케르베로스.
또 월등히 케르베로스.
맛있다.
비자산? 조르의 힘이었겠다.
이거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내가 밑에 좀 막아볼게.
응, 테마방에 이거 사용하면 어떡해?
난 안 사용했다.
빛의 화살!
비자살!
얼티밋 금역이! 야?
안 돼.
죽어라!
가운데 막아야 돼.
수신의 불!
안 돼! 됐다.
굉장히 나무. 아, 안 돼. 이거 우리가 지고 있네.
부셔! 얘들아, 부셔야 돼, 이거.
야, 우리 한 개만 부수면 동점이야. 빨리. 어, 아니네. 우리가 지금은 이기고 있어. 아자!
가자, 가자!
아자, 아자. 이번에 좀만 더네.
우리 집 하자! 가운데 막아야 됐고!
아니, 내가 막고 있어, 지금. 샤! 죽었지?
다 멈춰!
어? 이거 우리 동점인데? 쟤까지 죽여야 돼.
아니야, 동점 아니야, 이거. 또, 아싸!
예! 내가 저기 어차피 고스트 저기다가 소환해놨어. 이겼다!
와!
다시!
야하!
와! 일로와! 2승!
야하!
2승! 야!
와!
와! 2승 경험으로! 우와! 굴러, 굴러, 굴러! 와, 너무 좋아.
와! 좋네.
좋은데? 내가 ultimate 많지? 많아도 ultimate이 다 없지? 난 ultimate이 다 있지? 아니, 여기가 아니라 여기군. 난 ultimate deck이다. 응, 나 주워러 둔다. 안녕. 자, 이제 이거 말고 치킨 먹방 하자.
잠시만.